그리고 다트로 일단 찍었잖아요. 스파이캠이 아직까지 건재하다 보니까 타이밍 맞춰서 스파이캠으로 교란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러다 보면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덴모 선수였고
균열!
예,
헤븐 쪽 들어가면서 써니 먼저 퍼스트 킬.
오!
덴모.
선풍으로 아니!
아니 섬광까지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 남아있는 건 에피나 하나.
에피나가 되게 던지는데요.
아하, 섬광 들어갔고 모든 선수가 같이 에피나를 바라보면서 화살 넣을 준비. 다시 한번 A 쪽으로 액션을 취하는 IM인데요.
아마 섬광. 오!
아하!
아!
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B 쪽에 정보도 마땅히 없어서, 예.
네.
그래서 아,
어? 그런데?
그나마 이거는.
확실히?
근데 변수는 저지예요.
예.
그렇죠.
근데 의심은 할 겁니다 아마.
그리고 A인데 문제는 AN. 예, 저지가 지금 피해 망상도 없거든요, 확실히.
저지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 정찰용 화살 날아오는 것도 빠르게 깨줄
연막 깔고
자, 저지.
준비.
들어가는데 저주구만 너무나 시원했습니다. LP.
아, 이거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갓대는 들어가기에는 또 저지가 기다리고 있고요.
예.
스파이크 떨어졌습니다. 섬광 들어가죠.
아,
LP 4kill째 챙겨갑니다.
이게 에피나 선수가
그리고 문 닫아버렸습니다. 그냥 오지 말라고.
네, 이러면은 미드에 있는 거 알고 있고요.
스킬 받으면서 Bunny가 찍은 거.
오, 오디.
들어가는데 프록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러면 사실 좀 힘들고, 그래도
그래도 에피나가 아두이노는 잘 잡아줬어요. 일단 썬의 위치도 파악한 채로 나무 쪽 제압해 나갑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메인 쪽에서 견디고 있는 LP가
LP에
그리고 헤븐에서 내려간 타이밍에
어디를 근데 타이밍!
네, LP가.
아하! 저지로 킬교환.
자, 근데 지금 설치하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썬 양각이에요.
여진 밀려나요.
이겨내기 나가왔습니다.
아,
이들 헤븐까지 제압을 해내면서
써니 끊고 살아갈 수 있느냐도 중요할 것 같고.
드론 넣어주면서 여기
근데
사냥꾼의 분노를 억지로,
사냥꾼 헤븐 더!
로 LP 덴모!
공간 열리나요?
아!
LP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가 잡힐 수 있나요?
네, 그래도 안녕 선수가 한번 잘 막아줘서, 예.
진입했던 덴모 선수 끊어줬죠?
자, 썬 선수 저희가 봐야겠는데요, 이거.
그렇죠. 킬 try
써니
네,
해주면서
뒤잡고 쉽지
뒤잡고, 아,
아하,
않네요.
예.
신경절도까지 써주면서 확실하게 끝내겠다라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저걸 뚫으려면 결국 에피나가 킬로 다 해야 되는데 일단 하나의 킬은 획득했어요.
자, 이럴 때 독감이 한 번 포탑 세워놓고 문깨기?
아,
포탑 세웠어요. 문 깼어요.
네.
시간 압박이 있어서, 아!
가나요? 아하! 써니 놓치지 않습니다. 덴모 선수는 스킬 써주면서 상대방 위치 파악하고 들어갑니다.
자, 차원표를 다 찍어주면서 들어가곤 있는데,
네. 근데 오딘이
네.
사이즈가
버티고 있다 보니까 진입이 쉽진 않아요.
아, 예, retake가, 아, 충격 화살에 갔어요, 갓데드.
아, 그래도 버니가 교환.
스파드라데요.
덴모도
덴모가 아니 버키로?
덴모?
예.
오딘 잡은 거죠? 의미가 있죠?
그렇죠.
시장 라인도 지고, 아, 이제 위치 걸렸고요.
아.
그렇죠.
자, 이러면 습격으로 들고 올 수밖에 없고.
오, 덴모?
오! 그런데 덴모가 샷으로 해결합니다.
자, 그러면 덴모가 버텨줘야 돼요.
네.
네.
덴모가 안 끊기고 버티는 선에서 972의 가치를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
아쉽다!
잘 버텼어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예, 예. 자, 의심하나요? 의심하나요?
의식하고 있는 안전인데 덴모가 잡아냅니다.
아하!
일단 Maru Gaming 입장에서는 지진강타도 들고 있는 턴이고 상대에게 봉쇄가 있지만 사냥꾼의 분노가
아!
어!
저지 선 선수 너무 잘 밀고 들어갔습니다.
봉쇄 하나만으로 사실 retake를 막기엔 좀 많이 힘든 상황인데 여기서 킬 내줘야 돼요, Bunny!
그렇죠.
근데 봉쇄가
버니 버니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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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있었는데
버니. 와, 두 명!
와!
너무 좋은 킬 내준 버니고요.
총 바꾸고 빠지기?
뒤로 빠질 수 있나요? 아하!
아하!
빠지기까지는
안 맞고
피해망상으로 안 맞았어요?
피했어요.
어? 이러면 972가 안에서 커버가 되나요?
의식하죠, 의식하죠!
아!
구체리!
오!
어!
야, 이거 에피나가 잘 나와줬습니다.
네.
하는 거를 느낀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두 명을 투입했죠. 프록시와 아두이노, 프록시 먼저 나가면서 에피나 잡아줍니다.
이거 더블 피킹! 아! 야, 에피나 선수가 지금 B로 너무 계속 들어오니까.
네.
예.
하면은 LP가 지금 여진으로 2선 분리시키고 LP가 안 찍혔는데요? LP가 안 찍혀!
잘 가.
아!
그래도 피해망상.
그래도 갓데드.
그냥 에임으로 해결했어요.
어?
아, 이게 근데 972의 피해망상이 진짜
덴모와 갓데드.
네.
날카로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신경절도를 쓰고 있던 아두이노까지 잡아줍니다.
이제 슬슬 IM의 템포가 나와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 템포가 살아나면서
LP가 막 또 버키로서 재미를 많이 봤던 라운드들도 있다
네.
네.
보니까 예. LP 걸렸죠?
그리고 LP 선수 위치 확인했죠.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냥 과감하게?
갓데드 LP 잡았어요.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까지.
오늘 갓데드의 사냥꾼의 분노 맛이 <laughs> 예.
네.
자, 이제 사실상 연막이 없어져서.
이제 진입을 준비하죠. 드론 넣어주면서 선 선수의 위치 파악됐는데, 야!
오! 오! 썬!
이걸 그냥 밀고 들어오면서 두 명을
오! 그리고 여진으로
이거
잡았어요.
턴터치했어요.
이러면은
이 약 물고 어떻게든 견뎌야 되는데요.
네.
균열?
근데 시간 계속 끌면 이거
근데
이제 시간 압박을 좀 받아야 마루인데.
예. 균열도 이제 빠져서 예.
균열이랑 같이 들어가질 않았어요.
그렇죠. 아!
972!
균열이 빠지니까 에임으로 해결이 되고
아이, 묘수!
아!
구철 이게 무슨 플레이인가요?
야, 묘수텔, 묘수텔.
시간이 오히려 좀 많이 탔고요.
그렇죠. 선 선수 이제 한번 앞으로 나가볼 준비. 덴모를 잡아냅니다.
자, 이거 이러면 A main도 클리어됐고 B 오는 거 알아요. B2B인 거 알아요.
이거 균열 섬광 어떡하나요?
그렇죠.
여진 어떡하나요?
일단 연막 깔아주면서 들어가고
자,
아, 감사.
있는데 갓데드 LP 잡았고 프록시 잡았고 에임으로 해결하는 IM.
어? 아니, Bunny 어떻게 살았어요?
최대한 몸을 비틀면서 살았던 버니였어요.
아니, 점프 두 번 하니까 살던데요.
그리고 연막샷 안면이 잡힙니다.
아니 이게 돼요.
체력 여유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인원비가 너무 앞서고 있기
아,
아, 킬이 또 붙어요.
때문에 써니 클러치라긴 어려웠습니다.
힘들죠. 아주 선수가 아, 오.
오, 아두이노 아프게 맞았어요.
자, 이러면은 메인을 어느 정도 주면서 반대를 밀어요.
네.
그쵸, 여기.
자, 여기를 밀어야죠.
근데 에피나가 여기서
아, 네.
에피나!
킬을 내면,
LP 정면에서 산뜻한 출발!
아, 이런 사이트 안에 같이 있는데요.
그런데 1대1 교환.
자, 다 셰리프라서 다 셰리프야, 다 셰리프예요.
앞에 있는 거 확인했어요? 안전 확인했어요? 그렇죠!
어?
근데 안전이 잡!
아니, 어?
이놈 2대2!
갑자기 피하시면 안 되고.
네.
그렇죠. 백 사이트에 한 명, 그리고 위쪽에 한 명.
근데 이거 시간 생각해야 되는데요. 해체 시간 생각해야 돼요.
빠르게 결론을 내야 될 IM이에요.
지금 아두이노의 위치?
백 사이트 밀고 들어가는데
아,
아.
구치를 잡혔죠.
어렵겠네요.
그리고 아두이노가 에피나까지 제압을 해내면서 밀어붙이고 있는 MARU.
그래도 에피나가 나노선 반응은 잘했습니다.
네.
네, 좀 긁어줬죠, 썬을.
이선이 들어온데 시간을 좀 벌어가지고. 아, 근데 끌당 섬광.
어? 네,
덴모의 저지가
어?
어!
이 킬을 만들어내면서 킬교환에서 우위를 가져간 IM!
자, 덴모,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덴모!
다 하고 갔죠, 다 하고 갔죠, 그래도.
그래도 LP.
남은 건 LP 결국에 잡아냅니다.
예.
일단 양팀 모두 디테일이 좀 바뀌긴 했는데 큰 궤는 같았습니다.
그래도 덴모 선수가 빠르게 빼고 있거든요, 몰라서.
연막 나오는데 아하!
네, 어!
MARU!
와, 너무 같이 잘 나왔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저렇게 하나 둘 셋 하고 나가는 콜 플레이들이 되게 중요한데 MARU
네,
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게 바로 팀적인 움직임이죠.
그리고 아두이노가 너무 오래 살아요.
어.
남은 건 GodDead 한 명, 하지만 갓데드까지 빠르게 잡히면서
기습과 함께 Bunny가 일단 보고 빠지겠다. 먼저 세운다?
어!
아, Bunny 잡혔어요.
어.
그리고 구치까지 갖고 덴모 선수 앞으로 나가보는데 성공!
자. 덴모!
한 명 잡아냈죠?
자, 일단 잘 끊고 빠졌습니다.
네.
브레이크는 걸었어요.
네.
자.
그리고 그나마 또 LP가 잡힌 게 크긴 한데
어?
아, 써니 에피나 잡아줍니다.
자,
갓데드 위치 읽혔어요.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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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
그런데 연막전으로 썬을 잡았어요, 그냥.
그래도?
아, 근데 체력 상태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차원표류를 사실 쓰기에도 굉장한 좀, 아, 예.
네. 아, 누구든 앞으로 나아가주긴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한 점 돌파 시도. 결 깔아주면서 진입한대요.
자, 이거 덴모 설자리가 숨어 들어갔고.
잘 좋았어요. 오!
아, 구치 연막전을 잡고 썬!
오!
근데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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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아하, 갓데드까지 잡히게 되면서
아, 이게 덴모가
네.
덴모도 제압됩니다. 남은 건 Bunny 하나.
아, 너무 시원한.
하지만 거리가 너무 머네요. 저지가 기다리고 있고 썬을 잡아냅니다.
아. 이거 함정 때문에.
갈 수 있는 공간 한정되긴 하죠.
네, 아.
발소리 내고 있어요. Bunny 잡힙니다.
아,
결론을 내야 할 MARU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Bunny 중요해요.
균열.
균열 써주면서 진입 준비.
Bunny.
자, Bunny가 어떻게 한번 치고 나가나요? 타이밍.
타이밍.
나갈 준비를 해야죠.
아, 근데 볼 곳이.
아.
자, 근데 Bunny가 하나 끊었어요.
그렇죠.
끊고 총 맞고.
나도 이거 끌고 총 죽고.
멘탈까지 좋았죠.
설치 타이밍, 설치 타이밍.
썬 잡혔고요.
자, 봉쇄.
설치, 설치.
설치는 일단 됐고.
치는 돼요. 예.
네.
자, 그리고 에피나가
아, 근데 아, 오?
에피나가 위쪽에서 헤븐에서 두 명 제압!
어? 프록시 어떡해요? 묶이는 거 아니에요?
묶일 것 같은데요?
묶이나요?
아이고!
묶였죠!
아!
이거 에피나 또 칼 들고 옵니다.
아, 칼 들고
아!
아, 에피나 칼 들고 와요.
아!
아!
클래식!
<laughs>
클래식! 아하!
네네.
근데 B 쪽에는 액션만 주고
어?
연막 이후에 들어갔는데 연막샷!
네.
아니 이거
자,
빗나갔어요.
써니.
하지만 잡히네요.
근데 써는 페이크고 바로 지금 A 달렸거든요.
아니 근데 문 이게
네.
적으로 보일 수 있죠.
어? 이거 LP가 설마
잠깐만요.
설마, 설마?
들어가나요?
균열! 역으로 찌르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기다릴 건데요.
기다리는데 두 명!
아, 둘 갔어요.
아!
이대로 쐐기가 막히면서 첫 번째 세트 Maru Gaming 13대 8로 가져갑니다.
자, 그냥 진짜 고비인데요?
오,
<laughs> 잠깐만.
오, 근데요?
빠르게 가요. 진짜 빠른데요?
예. 기만으로 앞단에 있는 함정 클리어 시키고, 근데 에피나가
그래도 선 잡아줬어요.
아니 너무 똑똑하게
그런데 창문에 한 명
네.
플레이했는데.
있었거든요.
너무 잘 흘렸는데요?
예.
네.
앞으로 와, 과감하게 질러주면서 Bunny.
어. 자.
아두이노 사이버강 펼쳐주면서 시간을 벌어보고 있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잡히면 사고예요, 진짜!
예.
아니 그리고 1분이 있어가지고 모릅니다.
너무 잘 긁었죠?
기동 것도 생각은 해야 되니까요.
시간의 압박이 분명히 있어서.
네. 스파이크 바라보고 있는 아두이노.
아, 근데 약간 배제하나요?
제거체 잡아냅니다. 피스톨 라운드 가져가는 IM입니다. 이번 라운드를 풀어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에피나가 커버하면서 Bunny를 밀어넣고.
네.
오!
오!
자, 살아납니다, IM.
그렇습니다. 눈을 마주치기가 무섭게 LP를 제압해낸 덴모입니다.
자, 근데 복도에 이것도 예, 의심은 하고 있어요.
함정, 예.
그렇죠. 충격 화살 넣어주면서 한번 밀어냈고요.
이거 살아간 게 대박이에요.
네.
예, 갓데드가 살아가면 됐었는데 살아갔고.
문 열었고, 앞으로 나가봤던 덴모인데 잡혔어요.
아. 네.
아두이노. 잘 숨어 있는데요. 총기 보였죠?
총구 봤죠? 아두이노는 절대 끊기면 안 돼요. 예.
그렇죠. 97이 잡아냅니다. 이어서 신경절도까지 이어갑니다.
갓데드 무빙이.
네, 에피나 잡으러 가거든요?
예.
아, 이거 진짜 너무 거슬리게 했는데.
아. 또 아예 좀 배제하고 게임하다 보니까.
네, 컨택으로 눈앞에 붙어서 보내고 섬광 치고.
그렇죠. 쉬면서 나아가죠. 하지만
네!
근데 안년이
대처가 잘 됐어요.
네.
안년.
애초에 벽을 보고 있었어요.
예.
네.
근데 972가
그래도 트레이드 해주면서
오, 97!
972!
97!
이 스텝 좋은데요?
그렇죠.
이것도.
근데 복도.
2대2 상황에서
와,
와, 972!
97!
97!
아니!
아니, 왼손 오른손이 너무 잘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근데 1대1 1대1 1대1.
1대1
아하.
아하, 체력이 너무 없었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아두이노가 97.
안 끊기면 됩니다.
네.
아니면 안년이 여기서 사고를 내던지요.
그렇죠.
자, 한번 확인하고 가는데요.
망대 있던 갓데드였고 에피나 밀고 들어갔는데요.
예.
섬광 섬광 섬광! 아니, 데모!
어!
잡아냅니다. 덴모.
근데 LP도 왔다가
어?
그리고 예.
갔어요? 이러면 해볼만해요.
B 메인? 예, 많이 볼만하죠?
그렇죠. 섬광 살짝 맞았고 아, 체력이 오선!
후방. 어!
아, 이겨낼
IM이 진짜.
네.
뻔했던 선인데 예. 전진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빠르게 제지가 됐습니다.
깊게 보여, 깊게 보여.
멀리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피해야죠.
사랑하면 이러면은 덴모가 덮어줘야 돼요.
피라미드 뒤쪽으로. 살았어요.
자!
아, 쉽지 않네요.
아하, 버티긴 어려웠습니다.
예.
LP가 Bunny 잡아냅니다. 하지만 갓데드 트레이드.
그래도 갓데드가 사이드에서 잘 견뎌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덴모도 한 건.
그러니까 갓데드가 이 라인을 계속 유지만 하고 있으면은 retake 각도가
나쁘지는 않은데 덴모
네.
네, 나쁘진 않은데.
잡혔고요.
아, 오늘 안녕하고 아두이노가.
그렇죠. 그런데 에피나 좀 맞춰주고!
자, 신경절도. 아!
그런데 나왔던 아두이노에게 제압됩니다. 이제 남은 거 97이 한 명 IM. 잘 긁히는 97이라면, 무력의 97이라면,
네. 오프라인의 97이라면 근데 각이 너무
내가 주먹 쳐줄게. 안
아하.
와!
되네요. 근데 구덩이도 누군가가 좀 케어해줘야 되는 모양새로 잡혀가지고 이거 연막샷 되게 아프게 들어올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 썬 선수 스치면 갑니다.
예!
썬 잡혔고
그래도 안년이 견디고 안년도 안 지켰어요.
트레이드. 그렇죠. 드론 넣어주면서 아, 아두이노가 덴모를, 예, 안녕
아니, 안년을 지켜란대요? 안년을 지켜라!
LP.
근데 안녕을 너무 잘 지켜주고 있어서.
그렇죠. LP까지 응수해주면서.
A 쪽에 많은 인원이, 그쵸, IM이 시선이
그렇죠.
네. 아, 지금까지 A를 때린 게 얼만데.
쏠리잖아요. 타이밍 타이밍.
에피나 가는 것도 봤어요.
근데 이때 B를
덴모 오는 거 봤고.
근데 등이 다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요?
어?
그 와중에 버니는 또 프록시 잡혔어요.
아니 그러면서 프록시가 끊겼어요.
예.
어.
안녕. 덴모 저 제압.
자, 이러면 안년은 턴을 넘기고 오히려 LP가 해주게끔 해야 돼요.
네.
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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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P.
타이밍, 타이밍.
아하!
아.
아하.
버니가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잡혔고요.
자, 에피나, 에피나.
에피나 에피나 에피나. 오, 클래식으로 잡아냈어요.
근데 이거 시간 생각하면 에피나가 일단 뛰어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안녕 선수 잡아야 돼요, 이거.
근데 문제는
아, 힘드네요.
그렇죠. 아하, 이렇게 남은 인원들 모두 정리됩니다.
자, 이거 버니가 약간 갇히는 모양새가 됐거든요.
그렇죠.
버니가 그러면 메인을 어떻게 할 건지. 자, 잡고 순풍 누르고 한 번 더.
그래도
하나 더 잡아줘야 돼요.
아하!
아.
아, 이러면 메인도 풀려요. 예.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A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IM이긴 한데 읽어냈죠, 안녕.
안년이 일선 수비입니다.
아하!
아, 이거 사냥꾼의 분노도 있어서.
예.
예.
이럴 때 한번 해주면 또 모릅니다.
그렇죠.
에피나가 북대 감시자 어떻게? 그냥 반해체 일단 붙고 봐요.
자.
그렇죠. 사이버 감옥이야!
아,
아하.
너무나도 잘 긁혔습니다.
자, 근데 차원표류로, 예.
처음 표류까지 아두이노 위치 확인했어요.
자, 사냥꾼의 분노, 사냥꾼의 분노. 어?
어?
근데 구치 잡았어요, 아두이노?
그래도 이거 찍어주면서 아두이노도 같이 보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복도 쪽에 소바들이 눈을 마주쳤고 충격 화살
예.
어.
갓데드 긁혔죠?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충격 화살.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어!
오퍼.
좀 잡혔는데요, 갓데드!
무빙으로 피했어요.
일신다!
프록시가!
와, 소바 대전.
자신감까지 갖춰지니까 진짜 막 밀고 들어가네요.
아, 이거 아예 말렸어요.
예.
IM이 너무 크게 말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써니 복귀하고 있던 덴모까지 잡아주면서 아, 다시 한번 Efina 한 명 남았었고 팀 에이스를 뛰어내면서 복도 올라간
아,
자, 이러면 장막이 어느 정도 페이크구나를 알고 빠르게 들어갑니다.
972.
덴모.
덴모.
안녕 중요해요.
장막 뒤에 있는데 안녕. 야, 너무 과감하게 나가줘요.
자, 게다가 LP도 빠르게 합류를 했고,
그렇죠.
그래도. 예? 에피나가 아두이노를 끊어.
충격 화살까지.
아니 이러면 스파이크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위치를 에피나가 그래도 이럴 때 또 국감이.
아, 해줘야 돼요.
<laughs> 에, 국감이.
국가.
아하.
아, 안 되네요.
하지만
칠이가 저쪽에서 막아줘야 사실 양각도 나오고, 뱀이빨도
자, 972가 어떻게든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창문에서 바라보는 건 체레. 아, 잡혔어요.
아하! 이거 큰데요.
그렇죠.
아니 이게 만약에 MARU가 라운드를 못 가져가도
자, 이거
네,
타격이 좀 있을 만한 라운드예요.
네.
이미 총 두 자루밖에 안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LP가 그냥 같이 죽자?
심지어 1대1이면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자, 프레시.
해볼만해요. 오늘의 LP라면.
아,
오, 이거 박스에서 떨어져가지고 다행이에요. 어차피 이전 라운드는 또 재활용이었다 보니까. 예.
복도 쪽에 위치 확인했죠, 상대.
썬 자신감 뭐예요?
아, <laughs> 그렇지만 제압됐고요.
뭐 라운드의 여유가 아직은 있으니까요.
네.
예.
안녕은 복도 쪽 잠궈주고 있고 망대 바라보고 있었던.
뱀밑발.
어?
오! LP가 커버해주고?
잡았어요? 예.
이거 이길만해요?
일발 타이밍이 너무
신경전투까지 써주면서.
와, LP!
좋았는데요.
마스크 쓰고 뛰어야죠!
그렇죠.
다 찍어줘야죠.
갓데드.
자, 이러면 중문에 있는 972가
아, 갓데드.
근데 갓데드가.
뭐 해줘야 됩니다. 972가 해줘야 돼요, 이럴 때는.
그렇죠.
근데 위치
아, 근데 드론
972 A 쪽 간여 위치 들켰어요.
걸렸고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찍혔어요.
아, 잡힙니다.
MARU 진짜 일주일 만에 얼마나 성장한 겁니까?
변수를 만들어낼 방법은 있습니다.
썬 또 나갑니다. 썬 또 나갑니다.
예.
순풍 키고 또 나갑니다. 에피나 끊기면 오!
아! 그래도 제압 성공적으로 해내 에피나.
예?
자, 이런 비를 가면하죠.
그렇죠.
네, B에 가더라도 일단 일선에 걸려.
네, 함정이.
함정.
살아있기 때문에 에피나 잡혔어요.
자, 그리고 커브 쪽에도 함정 세팅. 오!
아두이노!
아두이노! 아두이노 살았어요!
신경절도 켜주면서 위치 파악하죠. 제압은 됐습니다.
근데 일단 숫자가 맞춰졌고 설치가 안 됐다는 거, 스파이크도 메인에 떨어진 걸 봤다는
네. 그렇죠.
아, 스파
거.
예.
드랍이 너무 큰데요.
자, 이러면 안쪽 단, 오! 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안녕.
이렇게 끝나나요?
자, 대위기.
위치 걸렸고. 근데 반대로 MARU 입장에서는 따로 안 싸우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설치 타이밍을 노리는 것도 방법이라서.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주고 총소리 내주면서
프록시 여유 있어요. 프록시 여유 있습니다. 안년도 보는 게 약이에요.
아,
오!
안녕 잡았어요. 같은 한 명!
아하!
여기서 프록시가 마무리를 하면서 MARU Gaming 13대 4의 라운드 스코어로 두 번째 맵까지 가져갑니다.
마루 게이밍.